오늘 파이터 만들어보자. 오케이, 한국 일 위 계급. 오늘 파이터 만듭니다. 현재 계급 일 위 대 이 위. 헐, 무슨 짓이야. 저까지 가면 죽는데? 아! 통발. 아유! 아, 무슨! 오케이! 움직였구만. 오케이, 첫 판세! 좋았어. 허친 거임! 아, 뭐야! 아, 씨발, 억울해. 들켜 있죠? 에이, 한 방에 역전하려고. 음! 그렇지! 좋아요. 태그투 망한 거 졸라 어려워서 맞아요. 게임이 재미없어서가 아니라 졸라 어려워서 망함. 입문 난이도 최하급이라. 잘 움직이고 잘 때려야 되긴 해. 프레임도 잘 알아야 되고. 이게 진짜 리얼 철지를 위한 게임이긴 함. 갑니다. 율 파이터 갈게요. 아, 쉣! 쏘리. 아저씨! 바로 숙여. 개섹시했다 방금. 아! 오케이 하라는데. 어.
아! 아, 끝났습니다, 공투님. 세계 넘버원 깔끔하게 파이트. 자, 보세요. 일단 이런 거는 다 조작. 근데 이 사람은 한국은 아니니까 우리 지금 돌리고 있는 한국 서버 넘버원. 이 맛이지. 오야. 오야. 오케이. 헐. 다 이긴 건데 바꿔야 한다. 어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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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! 오! 아, 안돼 내 진! 아이 제게. 응. 어! 이야사타! 아, 씨발 뻥발 셔틀 당했다. 아, 회심의 뻥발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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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슬라이딩. 오. 아니! 와, 미친 뻥발! 아, 뻥발맨! 아! 아! 올려줘 버렸다. 어, 레욱이 형도 왔어. 슬슬 녹단 올라오는 거. 아이, 내 제기라, 내 진! 아, 제기라. 아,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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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! 아, 자원이단인데. 아, 진짜 억울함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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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오! 아우! 벽 가자. 도발 부살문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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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살려줄 건데? 안 살려줄 건데? 절대 안 놔줄 건데? <laughs> 이 형 잭이 존나 함정임. 개못함. 이 형 레이빨임 지금. 걸렸죠?
도발이에요. 잭은 내가 보기에는 아닌 것 같아. 잭은 딱 에이스로 따지면은 푸진? 딱 잭은 푸진급이에요. 그래서 레오를 하는 게 좋아. 형님 이거 우와 파웨 뭔데? 아 이거 레이가 다 했어. 잭이 이긴 척해. 아 씨발 푸진급 지르기에 당했다. 아 안돼, 레이 나왔어. 헐. 아 레이가 다 한다. 아! 아 잭이 이긴 척한다. 씨발 안돼. 아 형 잭 아니면 진짜 더 올라간다니까? 어 조금 찍찍 싸한 거 말고는 잭이 아예 한 게 없다니까요 형. 리얼 콤보 발. 헐. 왜 들어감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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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다! 아싸 빅세리! 병머리로. 아하 도망 못가 데빌진! 그렇지! 한번 노려봤고 테우트 미겔은 짱 좋죠. 소닉팡? 오, 걸렸다! 개날먹 빠지고 움직임 좋은 거 봐. 우와 미겔 졸라 세다. 아 뭐야! 아 잡기충! 당했다. 아 막을 수가 없어. 아 커킹이랑 무한이지야. 체력 미쳤다. 아 까비! 끝났어. 백 데미지.
그렇지. 백붙기 one one 예측했고 one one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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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씨발 내 체력. 어, 어, 어. 아, 이거 할 줄 알았지. 마지막에 끝내려고. 나락 한 방이면 오십 퍼센트 하니까. 안 잡고? 아, 이거 안 되는구나. 타수가. 긴급 태그 노려버렸어. 달려뻥 하단 찍고 기다렸다가 중마찰로 마무리. 미리 예측해서 게임해야 돼. 어! 그냥 맞아줘. 어쩔 수 없다. <laughs> 이게 태그투거든. 와, 뭐임? 샤오미하루가 있어? 야, 이 조합 보기도 힘든데. 공항 조심하고. 아, 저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. 까비! 가위차기? 아, 막았는데! 질러버려! 그렇지. 큰 거 왔어. 졸라 아픔? 샤오유 친구일 거임, 저희 캐릭터가. 아! 어이! 오이! 자원이다 한 방이면 끝났다고 봐야 되나요? 어우, 좋아요. 깔끔하게 브롤. 아, 녹괴신 아니라니까 님들. 녹갓 괴신은 저 하나밖에 없어요. 파괴신. 보라고 이거. 예, 따라하고 있... 우와! 뭐야! 일통 통 태그통님이 파이터잖아. 이거는 제가 감히 대가리를 숙이겠습니다.